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일 화요일 새벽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백십육 일차입니다. 아싸! 그럼 오늘 또 책 이야기를 해볼게요. 오늘의 책은 Daily Philosophy라는 책입니다. 제가 밀레의 서재를 통해서 보고 있는 책인데요. 저에게 와 닿은 문구를 여러분에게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화가 치밀어 오르는 순간이 오면 그 생각을 가볍게 유지하라. 화가 증폭되지만 않으면 된다. 분노와 불만에 스스로를 무너뜨리지 않는 인간이야말로 강인하며 진정한 용기와 참을성을 지녔다고 할 수 있다. 마음은 평정심을 유지할 때 더욱 강인해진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강함이란 평정심을 유지하는 능력임을 기억하라. 오늘은 제가 평정심과 관련된 글이 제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따뜻한 물을 마시기 위해 물을 끓이고 있었어요. 그런데 물을 끓이는데 어제 불편했던 감정을 딸에게 드러냈던 제 모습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유독 가족 앞에서, 딸 앞에서 왜 이렇게 약할까라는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오늘 책을 통해서 다시 한번 평정심을 유지하는 연습을 하면서 더 강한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월 한 달 동안은 평정심을 유지하며 딸에게 최소 십 일은 정말 화를 내지 않는 한 달을 보내야 되겠다고 다짐했고 계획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앞에서 실천하겠다고 외치겠습니다. 실천하겠습니다. 오월 한 달 동안 십 일 동안은 딸에게 화를 내지 않겠습니다. 성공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도 평정심을 유지하며 강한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아침 긍정확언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나는 미라클 모닝을 천일 성공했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나는 어제보다 오늘 더 부자가 되었다. 사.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나는 책을 천 권 읽었다. 사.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아침 긍정 확언을 천일 동안 외쳤다. 오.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진다. 내가 원하는 나의 정체성, 목적 의식을 천 번 말했다. 육. 경제 구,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한다. 부자들의 디엔에이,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다. 나는 경제 금융 공부를 천일 동안 했다. 오늘은 제가 콜금리라는 용어를 다시 공부했는데요. 일시적으로 자금이 부족한 금융기관이 자금이 남는 다른 곳에 돈을 빌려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콜이라고 합니다. 이때 발생되는 금리가 콜금리이다. 여기까지 공부했습니다. 예. 칠. 나는 영어 공부한다. 나는 영어를 첫 문장 외웠다. 팔. 나는 건강하다. 나는 하루에 물 이 리터를 마신다. 구. 나는 성공했다. 내 삶은 성공했다. 내 일도 성공했다. 내 일은 대박이 났다. 나의 찐팬이 만 명이 생겼다. 내 가족도 성공했다. 내 가족은 건강하고 사랑하며 행복하고 화목하고 서로를 배려하며 부가 넘친다. 십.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월 한 달 동안 평정심을 유지하며 강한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저 역시 오월 한 달 동안은 딸에게 최소 십 일 동안은 화를 내지 않으면서 평정심을 유지하는 한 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실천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응원해주세요. 그럼 우리는 내일 만나요.